저는 얼마 전 뉴스에서 윤석열 탄핵 소추안 가결을 기원하는 수많은 남녀노소 대한민국 국민들이 찬바람 부는 추운 국회의사당 근처에서 탄핵 구호를 외치는 그 현장에 함께 참석 못하는 그 미안함을 대신해 커피나 어묵, 기타 등등을 오십에서 백 인분 선결제해 그곳을 찾은 그 누구라도 상관없이 공짜로 드실 수 있게 누군가 선결제를 했다는 뉴스를 보고, 야, 그래, 이런 게 마음이지, 고맙고 감사하더라고요. 그에 반대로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없이 사는 사람도 베풀고 사는데 있는 사람이 베푸는 행위를 모르고 순간의 이익에만 골몰하며 사는 사람, 그런 사람. 누군가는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함께하지 못해 미안하다며 선결제를 생각하고 실천하는데, 인생의 절반 넘게 알고 지낸 사이라도 가족이 아니면 절대 먼저 베풀지 않고, 베풀어도 받은 거에 십분의 이, 십분의 삼 계산하며 베풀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말씀을 되새겨, 내가 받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줘서 줄 수 있어서 행복함을 느끼고 되려 받아줘서 고마워하는 그런 사람까지는 아니어도 줄 수 있고 나눌 수 있어 행복한 걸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후로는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여러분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